아, 이거 종환이 형이야?
뭐가? 아니, 모르는 사람이야. 빨리 나가.
스타벅스가 처음. 스타벅스라서 더 특별한.
야, 원준이 이거 나가. 지금 안 나가면 너 거 다 뺏겨.
건이야, 건이야.
좋아요.
신건이, 신건이.
왜?
근데 거 지금 있잖아. 너 계정 아니 너 부스업 다 허용해놨어?
아니?
그럼 누구야?
지금? 아, 얘는 잘 모르겠어.
네가 허용해놓은 사람들 중에 한 명이 있는데 건이야?
나 맞아. 왜 줬어? 얘 원준아, 이게 진짜 누굴까?
네가 허용한 사람 목록을 봐봐. 그럼 나오잖아.
목록이 없어.
보여줘봐. 아, 줘봐. 아, 저 꺼나.
아, 내가 이거
저 아니 아니 그거 아니야, 그거 아니야, 그거 아니야. 아래 거야, 아래 거.
아, 이거.
응. 그건 못 들어와. 그리고 서버 셧다운 한 번 해. 아니 그냥 줘봐.
왜?
아유, 너 뭐 털려서 형아는 아무 했다 안 한다. 아휴.
애 다 잠갔어요, 방금. 이거 창거형 방을 껐다 켰어, 그래. 형이 어디 갔지? 아니, 너 공섭에서 해. 너 브레일로 별로 없잖아. 이럴 때 공섭에 사람들이 없어. 아니, 너 공섭에서 해. 너 브레일로 공섭 한번 가봐. 이럴 때 공섭에 사람들이 없어.
어, 뭐야?
아니, 너 공섭에서 해. 너 브레일로 공섭 한번 가봐. 이럴 때 공섭에 사람들이 없어.
어, 뭐야?
아니, 너 공섭에서 해. 너 브레일로 공섭 한번 가봐. 이럴 때 공섭에 사람들이 없어.
어, 뭐야?
아니, 너 공섭에서 해. 너 브레일로 공섭 한번 가봐. 이럴 때 공섭에 사람들이 없어.
어, 뭐야?
아니, 너 공섭에서 해. 너 브레일로 공섭 한번 가봐. 이럴 때 공섭에 사람.
어, 뭐야?